바다 위에서 꿈을 꾸고 바다 위에서 희망을 키워가는 당신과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수산의 푸른 미래를 창조하는 힘. 가슴에 열정을 품고 희망찬 내일을 위해 경인 북부수협. 경인 북부수협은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강화 서도면 어업조합으로 발족하여 지난 팔십여 년간 어업인의 권익 보호와 경제적, 사회적 지위 향상 및 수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현재 인천광역시 강화군을 기반으로 서구 일원, 경기도에는 김포시를 비롯한 일곱 개 시 네 개 군, 서울특별시는 여덟 개 구를 업무구역으로 두고 있습니다. 경인 북부수협은 활기찬 어촌을 위하여 노력합니다. 매년 새우젓 위판장을 운영, 경매를 통해 위판된 명품 강화 새우젓을 전국으로 유통하여 판매 활로를 확대하는 등 어업인의 소득 증대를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고 지원합니다. 또한 어촌계를 대상으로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정기적인 교육사업을 통해 어업인이 안전하고 원활하게 조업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유통사업소에서는 경인 지역의 바다와 한강 상류 지역에서 어업인들이 채취 및 생산한 양질의 수산물을 가공하여 학교와 군부대, 기업체를 비롯한 전국의 유기농 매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해썹의 엄격한 관리를 통해 위생적 제품을 생산함으로써 국민의 건강을 생각하는 동시에 직접 소비자에게 제품을 판매, 신선한 수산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여 소비자 권익 보호는 물론 유통비용 절감을 통한 어업인 소득 증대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에도 힘쓰고 있어 새로운 이익 창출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모두의 꿈과 행복을 위하여 경인 북부수협이 함께합니다.